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영화입니다. 지구촌 시대, 우리 국민들도 전 세계를 무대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국외에 체재하는 병역 의무자의 수가 15만 명에 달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재외국민과 관련된 병역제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국방의무는 국민의 4대 의무 중 하나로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누구나 병역법에 따라서 병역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를 어길 경우에는 형사처벌과 각종 행정제재를 받게 되죠. 따라서 재외국민들에게 병역에 관한 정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국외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 영주권자나 복수국적자의 경우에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일반 국민들과 조금 다른 병역 의무를 지게 됩니다. 이런 궁금증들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병무청에서 이현우 사무관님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병역 의무자가 국외에 체재 또는 거주하기 위해서 미리 병무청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이런 제도를 운영하는 목적 또 허가 의무가 발생하는 시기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먼저 병역 의무자에 대하여 국외여행 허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목적을 말씀드리면 이는 국민개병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헌법 정신에 따라 병역 자원을 정확히 관리하여 모든 병역 의무자에게 의무를 공평히 부과하기 위한 것으로 군소요 인원의 적기 충원 및 병역 기피 방지를 위해 여행 목적과 병역 사항에 따라 허가의 대상과 그 범위 및 제한사항을 세분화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국외여행 허가 의무가 발생하는 시기는 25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터 발생하게 되므로 그때부터는 병무청장의 국외여행 허가가 있어야만 출국이 가능합니다. 또한 국외여행 허가 의무가 발생하기 전부터 국외 체재 또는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는 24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터 25세가 되는 해 1월 15일 사이에 재외공관이나 인터넷을 통해 병무청장의 국외여행 허가를 받아야만 계속하여 국외 체재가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25세 1월 1일이 되는 날부터는 병무청장의 허가가 있어야만 국외 체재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만약에 이 허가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만약 병역 의무자가 국외여행 허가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는 병역법 제94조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에 해당하는 형사처벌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귀국하여 병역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한 40세까지 국내에서 취업 및 관업의 인허가 등의 제한을 받게 되므로 국외여행 허가 의무를 위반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네, 병역 의무자가 국외 여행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유학을 갈 수도 있고 연수나 국외 이주 이렇게 다양한 사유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국외 여행 허가 제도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병역 의무자의 국외여행 허가 제도는 단기 국외 여행이나 또는 유학, 또 연수훈련 등으로 일정 기간까지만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일반 국외 여행 허가와 생활 근거지를 국외로 이전하여 입영 등 의무가 면제되는 37세가 되는 해 12월 말까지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국외 이주 사유 국외여행 허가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네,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신 일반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사유와 허가 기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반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사유와 허가 기간을 말씀드리면, 먼저 단기 국외 여행의 경우 원칙적으로 1년의 범위 내에서 27세까지 허가를 받을 수 있고, 유학의 경우 수업 연한에 따라 병역 법령상의 학교별 제한 연령까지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2년제 석사과정의 경우 26세까지, 또 2년을 초과하는 석사과정의 경우 27세까지, 박사과정의 경우 28세까지 허가를 받을 수 있으며, 그 밖에 연수훈련 등으로도 국외여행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학의 경우 학교별 제한 연령 내에 졸업이나 학위 취득이 곤란한 때에는 29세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학교별 제한 연령에 1년을 더한 기간까지 기간 연장 허가를 받을 수 있으며, 특히 박사과정의 경우 30세가 되는 해 6월 이전에 학위 취득이 가능하면 그때까지 기간 연장 허가를 추가로 또 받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와 같이 일반 국외 여행 허가를 받아 국외에 출국한 사람이 다시금 국내에 입국하여 3개월 이상 계속 체재할 경우에는 국외 여행 허가가 취소되게 되므로 그 안에 국외로 다시 출국하여야 함을 또 유의해야 합니다.
네, 허가 대상에 따라서 기간이 각각 다름을 유념을 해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로 말씀하신 국외 이주 사유, 국외 여행 허가 받을 수 있는 대상과 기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다음으로 이제 국외 이주 사유 국외여행 허가는 생활 근거지가 국외인 병역 의무자에게 허가해주는 제도로서, 이러한 국외 이주 사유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을 수 있는 대상에는 구체적으로 외국의 영주권을 취득한 사람으로서 그 국가에서 3년 이상 계속 거주한 사람과 또 해외 이주법에 따른 해외 이주 신고를 한 사람, 또는 부모와 같이 계속하여 5년 이상 국외 거주한 사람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또한 국외 이주 사유 국외여행 허가 기간은 37세가 되는 12월 말까지 되며 그때까지 국외에 거주하는 한 병역을 계속 연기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국외 이주자가 국외 여행 허가 기간이 종료될 때까지 병역을 연기받게 되면 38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로 제2국민역에 편입되어 결국 입영 등 의무를 면제받게 됩니다.
네. 또 하나 궁금한 것이 미국과 같이 출생지주의 국가에서 태어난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적과 미국 국적 두 가지를 다 가질 수 있게 되잖아요. 이런 복수 국적자의 경우에도 병역 의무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복수국적자도 우리 국민이므로 당연히 헌법과 병역법에 따라 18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터 병역 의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국적법상 복수국적자에 대하여는 원칙적으로 18세가 되는 해 3월 말까지는 국적이탈의 자유를 허용하고 있으므로 그 기간 내에 국적이탈을 할 경우에는 병역 의무를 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8세가 되는 해 3월 말을 경과하게 되면 병역이 해소되지 않는 한 국적이탈을 할 수 없게 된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아울러 소위 원정출산에 의해 복수국적자가 된 경우는 다시 말해 직계 존속이 외국에 영주할 목적 없이 체류한 상태에서 출생한 복수국적자는 18세가 되는 해 3월 말 이전에도 병역이 해소될 때까지는 국적이탈을 할 수 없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복수 국적자 중에 18세 되는 해 3월 말 이전에 국적 이탈을 하지 못한 경우 병역 의무가 어떤 방식으로 부과가 되나요?
네, 복수국적자도 이제 우리 국민이므로 병역 의무가 발생하긴 하지만 이들의 생활 근거지가 국외인 경우에는 병역 의무를 바로 부과하지 않고 외국 영주권자 등과 같이 37세까지 국외 이주 사유 국외 여행 허가를 받아 병역을 연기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복수국적자의 생활 근거지가 국내이면 일반 내국인과 똑같이 병역을 이행하여야 하나 생활 근거지가 국외인 경우에는 병역 감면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복수 국적자 중에 생활근거지가 국외인 경우 어떤 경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복수국적자로서 생활 근거지가 국외인 경우란 국외 이주 사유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경우를 말하며 이에 해당하는 사람은 첫째, 외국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가진 부 또는 모와 같이 국외에 거주하는 사람, 또 둘째, 부모와 같이 24세 이전부터 국외에서 거주하는 사람이 이에 해당하며, 셋째, 국외에서 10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하는 사람도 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는 부모 모두가 국내에 거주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네, 지금까지 국외 이주 사유, 국외 여행 허가 대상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역 연기를 받으면 37세까지 연기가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고 이 병역 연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지켜야 하는지요?
네, 먼저 국외 이주 사유 국외여행 허가 대상에 해당하는 사람은 재외공관을 통해 국외여행 허가원을 출원하여 37세까지를 허가기간으로 하는 병무청장의 국외여행 허가를 받아야 하며, 국외여행 허가 기간 동안 국외에 거주하기만 하면 병역 의무는 자동으로 연기받게 됩니다. 하지만 병역 연기 기간 중에 해외이주법에 따른 영주 귀국 신고를 하거나 국내에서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 이상 장기 체류를 하는 경우 또는 국내에서 취업 등 영리활동을 하는 경우에도 국외여행 허가를 취소하고 병역 의무를 부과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국내에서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 이상 장기 체재하는 경우 또 병역 의무가 부과된다고 하셨고 또 국내 영리활동 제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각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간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네, 먼저 국내 체재기간 계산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입국한 횟수에 관계없이 국내에 체재한 일수를 합산하여 계산하는데, 이때 입국일은 체재기간에 포함하나 출국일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여 1년의 기간 내에 총 183일 이상 대한민국에 체재하게 되면 국외여행 허가를 취소하고 병역 의무를 부과하게 됩니다. 예컨대 2013년 7월 1일에 입국하여 183일째 되는 날까지 계속 국내에 체재하는 경우는 물론 2013년 7월 1일부터 2014년 6월 30일까지 기간 중에 여러 차례 출입국하여 국내에서 체재한 일수가 통틀어 183일이 되는 경우에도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 이상 국내에 체재한 것이 됩니다.
네.
이때 유의할 것은 병역 의무자가 부 또는 모와 같이 국외에 거주하는 것을 요건으로 국외여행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 허가 기간 동안 부 또는 모가 국내에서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 이상 체재하여도 국외여행 허가가 취소되고 병역 의무가 부과됩니다. 또한 대한민국에서의 제한을 받는 취업 등 영리활동의 범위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0일 이상 고용관계에 의하여 급료, 보수, 세비, 임금 등 급여를 받는 경우나 농업, 공업, 상업, 어업 등 각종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며, 둘째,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0일 이상 체재하면서 연예인, 예술가, 체육선수 등의 공연, 방송, 영화 출연, CF 촬영 및 경기 참가 등의 활동으로 수입이 있는 경우나 기타 인적 영역 제공의 대가로 1천만 원 이상의 수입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 국외 이주자가 병역 연기 중에는 대한민국에서 장기 체류를 할 수 없고 영리 활동을 할 수 없다 지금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뭐 대학을 다니거나 학업을 계속해야 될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네. 네, 국외 이주자가 국내 교육기관에 재학할 경우에는 국내 체재기간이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을 초과하여도 병역법 시행령 제147조 2에 따라 일정 범위 내에서 국내 체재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병역 의무자가 부 또는 모나 처와 같이 국내에 체재할 경우에는 국내 교육기관에 재학 중이라 하더라도 국내에서 1년의 기간 내에 통틀어 6개월 이상을 초과하여 재학할 경우 국외여행 허가가 취소되고 병역 의무가 부과됩니다.
네, 국외 이주자로서 병역이 연기된 사람들 중에 병역 의무를 자원해서 이행할 경우에는 특별한 혜택을 준다고 하던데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그 영주권자 등 입영희망원 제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네.
예, 이 영주권자 등 입영희망원을 출원할 수 있는 대상부터 말씀을 드리면, 첫째, 외국의 영주권을 취득한 경우, 둘째, 영주권 제도가 없는 국가에서 무기한 체류 자격 또는 5년 이상 장기 체류 자격을 취득한 경우가 이에 해당하며, 셋째, 국외 이주 사유로 국외 여행 기간 연장 허가를 받은 경우 또는 병역법 시행령 제149조에 따라 국외 여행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는 경우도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에 넷째, 재외국민등록법에 따라 재외국민으로 등록된 부모와 같이 국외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본인이 복수국적자인 경우나 부 또는 모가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얻은 경우 또는 부모와 같이 국외에 거주한 기간이 5년 이상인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이와 같이 국외 이주자가 영주권자 등 입영희망원을 출원하여 입영할 경우 받게 되는 편의 내지 혜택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째, 본인이 희망하는 시기를 최대한 반영하여 징병검사 및 입영일자를 결정하고 있으며, 기술행정병 등 현역병 모집에 지원할 경우 소정의 선발 가산점도 부여하고 있습니다.
둘째, 본인의 적성, 특기, 희망 분야를 가급적 고려하여 보직 부여 및 근무지를 배치하고 있으며 입영 후 1주간의 군 적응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한국 문화와 군대 예절 등을 교육하고 있는데 본 프로그램은 현재 연 4회에 걸쳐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셋째, 현역병의 경우 정기 휴가 기간 중 국외 여행을 보장하며 이주국 방문에 소요되는 왕복 항공료와 국내 여비를 국가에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병역 의무를 자진 이행하기 위해서 영주권자 등 입영 희망원을 출원한 사람 실제로 얼마나 됩니까?
네, 좋은 질문입니다. 영주권자 등 입영희망원 제도는 2004년에 처음 도입되었는데 제도 도입 첫 해인 2004년에는 38명이 지원하는 데 그쳤으나 그 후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2010년에는 191명이, 2011년에는 221명이, 2012년에는 280명이, 또 2013년에는 328명이 지원하였으며 금년에도 8월 말 현재 399명이 지원하여 가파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어 병역이행의 대표적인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점점 늘어나고 있다니까 반가운 소식이고요.
네.
네, 복수국적자로서 국외 이주 사유로 37세까지 병역 연기를 받은 사람이 허가기간이 종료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국적 이탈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국외여행 허가 기간이 종료할 때까지 대한민국에서 1년 중 통틀어 6개월 이상 체재하거나 취업 등 영리활동을 하지 않아 국외여행 허가가 취소되지 않은 경우에는 38세가 되는 해 1월 1일부로 병역법 제71조에 따라 제2국민역에 편입되게 되며 그런 이후에는 자유롭게 국적 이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럼 이런 경우도 궁금해요. 우리 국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상실을 했던 사람이 다시 국적 회복 절차를 통해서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하게 되면 병역 의무가 살아나는 겁니까? 없어지는 겁니까?
네, 국적회복 허가를 받아 우리 국적을 재취득한 경우에도 역시 우리 국민이므로 병역 의무는 당연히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때 병역 의무는 병역법 제71조에 따라 37세가 되는 해 12월 말까지 입영 등 의무가 부과되게 됩니다.
네.
하지만 과거 병역을 기피할 목적으로 대한민국 국적을 상실하였거나 이탈하였던 사람에 대하여는 국적회복 자체가 제한된다는 점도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진해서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이 우리나라의 이 병역 의무를 이행했을 경우에 국적 상실 신고를 하지 않은 상황이라면 복수국적자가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네, 간혹 그렇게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국적법상 자진하여 외국 국적을 취득하면 그 즉시로 우리 국적이 상실되므로 아직 국적 상실 신고를 하지 않았다 해도 더 이상 우리 국민이 아니므로 국민의 의무인 병역 의무를 이행할 수 없습니다.
네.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재외공관이나 출입국 관리사무소를 통해 국적 상실 신고를 하여 가족관계 등록 및 병적이 제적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외국 국적을 취득하는 순간 병역의 의무 또한 동시에 사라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겠네요.
네. 이 경우는 이제 후천적으로 자진해서 외국 국적 귀화한 경우, 이 경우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외국민이 꼭 알아야 하는 병역 제도의 전반에 대해서 병무청 이현우 사무관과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궁금증이 해소되는 시간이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